저그 하수인들은 주인의 명령을 따르는 충실한 부하들입니다. 하지만 이들은 살아있기만 하지 위에서 시키면 하는 그런 존재들입니다. 명령을 받는 것이 아닌 의지 자체가 하나의 군체의식에 묶여있기 때문에 그들은 살아있는 무기에 불과합니다. 하지만 인간으로 돌아간 카이날 여왕이 다시 저그 군단을 지휘하면서 저그 군단에게 많은 변화가 오기 시작합니다. 부러진 뿔도 그중 하나였습니다. 그의 첫 등장은 짐 레이너의 사망 소식을 듣고 슬퍼하는 캐리건 앞에 등장합니다. 저그를 제어하긴 했지만 별도의 명령을 내리지 않았음에도 캐리건 앞에 등장했죠. 그는 분노한 것 같은 표정으로 캐리건을 바라봅니다. 저그 군단을 무찔렀다고 자만하는 맹스크의 연설이 나오면서 이 저글링의 표정은 곧 군단이 분노했다는 것을 보여주고 맹스크에 대한 복수심을 불태우는 캐리건에게 다시 군단을 이끌겠다는 결심을 하게 만듭니다. 이후에 그 저글링은 자치령 호러스 워피드 장군을 추적할 때도 등장합니다. 캐리건은 자가라에게 저그에게 없는 통찰력을 전수해주고 싶었습니다. 자가라뿐만 아니라 다른 지휘관급 저그들이 가져야 할 능력이었죠. 하지만 이런 실험은 저그 군단에게 해본 적이 없었기 때문에 가장 열등한 개체를 먼저 실험해보고 그 결과를 토대로 자가라의 능력을 향상하려 했습니다. 군단에서 가장 열등한 개체는 저글링이었죠. 아바투르가 가장 괜찮은 개체를 하나 개조시켰고 그 저글링은 뿔이 부러진 저글링이었습니다. 아바투르가 그 저글링을 선택한 이유는 그냥 뿔이 부러져 있으니까 식별하기 쉽다는 이유였습니다. 실험체 저글링은 정신상태가 다른 저글링과 다르게 성숙하기 때문에 캐리건의 명령을 듣지 않을 때가 있었습니다. 캐리건이 방으로 가라고 해도 계속 따라왔으며 캐리건이 멈추면 같이 멈추고 흡사 애완동물 같은 모습을 보였습니다. 캐리건은 이 저글링을 보면서 솟구치는 분노를 감당해야 했습니다. 아바투르에게 명령했던 건 통찰력을 기르라고 했지 명령을 거역하라고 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저글링은 캐리건이 전략을 세울 때도 다른 방으로 이동할 때도 캐리건 뒤를 졸졸 따라다녔습니다. 캐리건은 자신의 명령을 거역하는 것인지 아바투르가 그냥 실수하는 것인지 알아보기 위해 저글링 무리가 있는 곳으로 가라고 명령했습니다. 하지만 저글링은 캐리건을 계속 바라만 보고 있었습니다. 이해할 수 없었던 캐리건은 마침내 저글링의 마음을 읽을 수 있었죠. 그냥 저글링은 자신과 같이 있고 싶을 뿐이었습니다. 캐리건은 점점 실험체 저글링에 애정이 생기기 시작했습니다. 저글링은 난생 처음 부드러운 소리를 내고 캐리건은 자기도 모르게 저글링에 손을 올리기도 했죠. 아바투르는 캐리건에게 당신이 원하는 것이 맞냐는 질문을 던졌고 캐리건은 이걸 자가라에게 적용하기에는 너무 어렵다고 말했습니다. 작은 저글링이 자신의 말을 거역하는 것보다 군단에서 가장 중요한 존재 중에 하나인 자가라가 자신의 말을 거역하는 건 훨씬 더 큰 문제였죠. 하지만 아바투르는 다른 방법이 없다는 듯이 침묵하고 있었고 캐리건은 그런 아바투르를 보면서 분노가 솟구쳤습니다.
그 순간 캐리건을 따라다니는 저글링이 아바투르를 공격하기 시작했습니다. 갑작스런 상황에서 캐리건은 싸움을 말리고 복잡한 감정이 들었죠. 가장 열등한 개체인 저글링이 자신의 의지로 공격한 것을 불안해해야 하는지 아니면 자신의 의지로 목숨을 건 것을 좋아해야 하는지 말이죠. 캐리건은 저글링의 부러진 뿔이라고 이름 지어줬습니다. 부러진 뿔은 다른 저글링과 명백히 다른 개체였지만 다른 저글링과 같이 싸워야 했습니다. 아무리 머리가 좋아도 그는 저글링에 불과했으니까요. 캐리건은 자신이 너무 부러진 뿔에 응석을 많이 받아준다고 생각했습니다. 캐리건은 군단을 이용해 자치령 구역 행성 앙드라를 습격하고 있었는데 부러진 뿔에 특별 임무를 내렸습니다. 컴퓨터에 있는 정보를 빼내면 앙드라를 더 효율적으로 공격할 수 있었기 때문에 부러진 뿔을 컴퓨터가 있는 건물 안으로 잠입시켰습니다. 그 순간 해병들이 가득 탑승한 호송 차량이 건물 앞에 정차하는 것을 본 캐리건은 부러진 뿔에 도망치라고 말하고 부러진 뿔은 도망치기 시작하지만 갑자기 컴퓨터가 있는 곳으로 돌아가기 시작했고 캐리건은 곧 부러진 뿔의 존재가 느껴지지 않았습니다. 캐리건은 부러진 뿔이 죽었다고 생각했지만 부러진 뿔은 죽지 않았고 자치령이 저그를 제어하기 위한 실험체로 잡혀갔습니다. 일명 눈먼 악마 작전이죠. 부러진 뿔은 강제로 자신을 제어하려는 자치령에 계속 저항했습니다. 캐리건이 아닌 다른 개체가 자신을 제어하는 것을 허락하지 않았습니다. 그렇다고 이렇게 의미 없이 있는 것도 좀 아니었죠. 그는 다른 저그 지도자들처럼 생각하면서 이 상황을 이겨내고자 했습니다. 부러진 뿔은 일단 적이 명령한 대로 움직였습니다. 그 모습을 보고 실험하는 자치령 연구원들은 드디어 연구가 성공했다고 생각했죠. 하지만 연구원들이 생각하지 못했던 것이 하나 있었습니다. 이 저글링은 다른 저글링과 달랐다는 겁니다. 부러진 뿔은 연구원들이 방심하자 재빨리 탈출해 자신을 우롱했던 적들을 죽이기 시작합니다. 자신을 제어하려고 했던 가짜 여왕을 죽이자 부러진 뿔은 만족했습니다. 그는 필사적으로 캐리건을 찾았으나 그의 정신 속에 캐리건은 감지되지 않았습니다. 앙드라의 시설을 빠져나온 부러진 뿔은 임무를 마치고 멀어지는 거대 괴수를 보고 캐리건을 생각하며 서서히 눈을 감기 시작했습니다. 그의 필사적인 승리도 그에게 군단이라는 것을 돌려주지 못했습니다. 부러진 뿔은 캐리건을 대신해 테란 시설로 잠입했습니다. 하지만 그녀는 죄책감이라는 감정보다는 경험해보지 못한 강한 통증이 가슴에 오는 것을 느꼈습니다. 이런 희생에 슬퍼할 여유 따위는 없었죠. 그의 빈자리를 대체할 개체는 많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왠지 모르게 앙드라의 폐허를 보며 캐리건은 부러진 뿔을 생각했습니다. 이 이야기는 저글링의 자아가 생기면 어떻게 되는지 보여주는 이야기입니다. 결말이 아주 슬프긴 하지만 저그 군단에 희망이 있다는 것을 보여주는 대목입니다. 저그라는 종족은 처음부터 초월체, 군체의식에 존속되었습니다. 그 초월체조차 아몬이라는 타락한 신의 꼭두각시에 불과했죠. 하지만 부러진 뿔이 자치령에 저항했듯이 군단이 충분히 그 영향을 이겨낼 수 있다는 희망을 보여줍니다. 그리고 이 이야기를 저그와 케리건의 관계가 얼마나 끈끈한지 알 수 있죠. 케리건과의 관계를 중요시했고 케리건은 군단의 선택이라는 자유를 주고 갔습니다. 저그도 테란과 프로토스처럼 지휘관과 부대의 유대감으로 더 강해질 수 있다는 것을 보여줬습니다. 자가라는 자신의 선택으로 군단을 이끌었습니다. 하지만 그 뜻을 원하지 않는 다른 저그도 있기 마련입니다. 그들도 모두 선택을 할 수 있으니까요.